오늘은 상가 투자 전 물건 조사와 인장하는 방법을 실제 저희가 물건 조사를 통해 자세히 안내해 드립니다. 상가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끝까지 내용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월세고수티비의 최영식입니다.
네, 상가 투자 시 물건을 고르는 방법과 절차는 무엇인가요?
예, 오늘 이제 저희가 상가 투자 시에 어떤 절차로 물건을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릴 텐데요. 어, 이 내용은 사실 저희가 지금 월세고수티비 멤버십에서 매주 다양한 지역에, 수도권의 다양한 지역의 물건을 선정해서 그래서 저희 기준에 맞는 물건을 찾아가고 있고, 또 저희 내부적으로 회의를 거쳐서 물건 선정을 합니다. 그리고 물건 선정을 한 이후에 현장을 가고 중개사 사무실 방문을 해서 적절한 물건이 맞는지 아닌지 다시 체크를 하고 소개하는 절차를 지금 거치고 있거든요. 특히 저희도 매주 회의를 거쳐가지고 물건 선정하는 절차가 좀 복잡한데, 근데 사실 이 절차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다 한다면은 상가 투자 전에 좋은 내용으로서 실패하는 상가를 좀 회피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저희가 선정한 물건 선정부터 그리고 현장 가서 방문해서 체크하는 내용들, 이런 내용들을 적정 매매가와 임대료까지 확인을 어떻게 하는지를 자세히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이 현장에 가서 어떤 절차로 좋은 물건 여부를 검토하는 거는 어, 꼭 저희의 컨설팅 받거나 이런 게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스스로 물건 파악하는 데 되게 중요한 기준이 되거든요. 그 기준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사전에 먼저 제일 먼저 하는 작업은 물건 선정을 하기 위해서 일단 저희도 공개된 자료, 인터넷이나 뭐 중개 사이트들을 통해서 이 물건이 이 지역에 어떤 물건이 있는지, 그리고 임대 수익률이 괜찮은 물건이 있는지를 먼저 철저하게 조사합니다. 특히 네이버 같은 경우는 모두 이제 주인 확인 매물들이 대부분 있기 때문에 여러 어느 정도 이제 가짜 매물이나 이런 게 좀 덜해요. 그래서 저희도 사전에 이 네이버를 통해서 많이 조사를 하는데요. 먼저 물건을 조사를 하면 그 지역에 대해서 배후 세대수와 실제 동선이 어떻게 될지를 어, 파악을 합니다. 실제 저희가 이번 주에 멤버십 매물에 올라갈 매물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번에 저희가 예전에 한번 다뤘던 지역이에요. 송도의 팔공구 지역인데, 송도 팔공구 지역에 어떤 식으로 제가 매물 조사, 현장 조사를 했는지, 배후 동선을 확인을 했는지를 먼저 지도로 먼저 파악을 합니다. 지도로 보면 어, 이 배후 세대가 어떻게 될지를 여기 딱 도로와 그 다음에 어, 우리 이 상권을 나누는 기준이 주로 도로가 돼요. 특히 여기 같은 경우는 인천대교를 밑으로 두고 있어서 공원이 녹지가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그 육공구, 팔공구가 딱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 딱 배후 세대가 정확하게 갈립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송도 마리나베이부터 송도 오션파크 베르디움, 이편한 세상 송도, 랜드마크 더샵 아파트와 오피스텔, 호반 서밋의 아파트와 오피스텔, 송도 에스케이뷰 아파트가 정확하게 배후 세대고요. 월 힐스테이트 송도 테라스 오피스텔도 배후 세대인데 거기에도 상가가 많기 때문에 걔는 배후 세대로 치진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실제 배후 세대가 아파트 만 삼천오백십구 세대, 그리고 오피스텔 이천육십이 세대가 정확하게 배후 세대가 되는데요.
사실 이 정도 배후에 원래는 이 정도 배후면 막 학원가 상권부터 근린생활시설 상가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그 정도의 규모인데, 이 지역이 특이했던 거는 어, 대부분 아파트 단지들, 그러니까 더샵 센트럴파크, 센트럴 더샵 그리고 호반 서밋 두 개 단지만 준주거 지역이고 나머지 물건들은 일반 아파트 용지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머지는 그냥 아파트 단지 내 상가 조그맣게 이제 우리 제가 사진으로 또 찍어왔는데 로드뷰로도 이게 조사가 돼요. 로드뷰에서 보면은 저희가 이제 그 이편한 세상하고 그 다음에 마리나베이 상가들 조사했는데 되게 소형 규모로 상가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제 조사한 랜드마크 더샵 같은 경우는 이 층에 학원가와 병원가가 총 칠십이 개, 일 층에 백 개 호실의 상가들이 쭉 구조, 가서 구성이 돼 있어서 다른 단지에는 없는 뭐 올리브영 같은 tenant 시설들, 그 다음에 뭐 롯데리아, 뭐 투썸 플레이스 같은 <coughs> 대형 커피숍, 그리고 호반에는 스타벅스 같은 대형 커피숍들이 배후 세대를 갖다가 다 흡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상가, 이 준주거 지역 두 개 상가가 어, 근린생활시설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것도 눈으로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 상가들이 실제 이 지역의 중심 상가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이 지도만으로도 어느 정도 그런 걸 파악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배후 세대의 동선 이런 걸 봐야 되는데, 게다가 이 지역은 그 아파트 사거리를 통해서 지하철역이 이제 지금 현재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하고 있고요. 완전 거의 확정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사거리 바로 앞에 위치해 있으면서 여기 들어왔을 때는 이 집중도가 더 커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의 적절성을 판단했고요. 그리고 다른 단지들의 경우에는 일반 아파트 단지 내 상가다 보니까 소규모 상권으로 이루어져 있고, 어, 대형 프랜차이즈보다는 뭐 우리가 흔히 필수시설, 아파트 천 세대 이상에 들어간 필수시설인 뭐 부동산, 미장원, 그 다음에 뭐 약간 소매점 같은 그런 거 몇 개 이루어져 있고, 대부분의 중심 상권의 역할은 오늘 소개할 매물, 저희가 이번에 멤버십에 올릴 매물인 그 랜드마크 시티 센트럴 더샵과 호반 서밋 위주로 우리가 이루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지도로 보고 또 road view로 보면은 저렇게 업종이나 위치, 배후 동선까지 어느 정도 파악이 돼요. 그리고 배후 세대수가 많, 많다는 것도 road view 상으로만 보더라도 단지가 꽤 크구나, 단지가 꽤 많구나라는 걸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손품만으로도 어느 정도 적정 물건인지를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손품으로 또 확인할 수 있는 거는 바로 지역개발 호재예요. 이, 요즘은 뉴스 같은 거, 그 다음에 특히 뭐 구청 사이트 같은 데 가면은 이 지역에 대한 호재, 개발, 이렇게 이 계획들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특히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지하철 개발 계획이 지금 현재 예비 타당성 조사 중이라는 걸 바로 뉴스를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또 배후에 큰 상업지가 들어올 예정인데, 여기는 그 여기에서 가까운 곳에 국제 여객터미널과 인천 크루즈 터미널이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이 크루즈 터미널과 여객터미널이 현재는 되게 썰렁하게 있는데, 여기에 대규모 이제 유흥, 유흥시설 같은 이제 골든하버 상업지역이 개발 계획 예정인데, 이런 게 들어온다 그러면은 좀 더 많은 인구들을 유입할 수 있는 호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런 상업시설은 물론 아직 먼 미래 얘기지만 그래도 일단 배후 세대를 갖추고 있고 개발 이슈도 있다는 건 상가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조금 더 눈여겨볼 사항인데, 이런 것들도 손품 인터넷 조사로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네 번째로 보는 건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내가 투자하려고 하는, 내가 눈여겨본 상가가 과연 적정 가격이냐, 임대료는 적정 가격이냐를 파악을 해보는 건데, 제가 인근 단지 세 개의 물건들을 갖다가 같은 일 층 상가의 유사 면적대들을 조사를 해보니까 평단, 전용 평단가가 보통 한 오천오백에서 육천오백까지의 상가들로 구성이 돼 있는데, 제가 오늘 이제 멤버십에 투자할, 소개할 물건 같은 경우는 전용 평단 사천오백만 원이니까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매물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 임대 수익률도 대부분 일 층 상가들이 사 퍼센트 초중반에 형성되어 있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었어요. 그렇지만 오늘 소개할 저희 매물은 오 점 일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니까 일 층 상가의 오 퍼센트대면 사실 되게 찾기 어려워요. 서울, 경기 지역 어디를 통틀어서도 찾기 어려운 매물인데, 이래서 저희가 요번에 저희가 소개할 물건들을, 어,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하는 내용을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인터넷 조사만으로도 사실 물건이 적정한지 안 한지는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은 인터넷 확인만으로도 해결이 가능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디테일하게 과연 저 물건이 좋은지 아닌지 현장으로 이제 바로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하겠죠.
네, 그렇다면 그 다음에 현장 답사 시에는 어떤 것들을 봐야 할까요?
네, 이제 현장 답사를 가면 저는 상가를 볼 때 제일 먼저 보는 게 뭐냐면은 그 단지, 그 상가에 보통 보면은 상가 그 건물 내부에 보면 현황판이 있어요. 그럼 현황판에 보면 그 어느 정도 공실이 있는지를 사-, 우리가 사전 체크가 가능합니다. 이 상가 되게 재밌었던 거는 일 층에 백 개 호실, 이 층에 칠십이 개 호실인데 공실이 거의 없었어요. 지금 여기서도 현황판으로 보면 딱 세 개 호실이 공실이 있다라고 보여졌는데 가서 보니까 거기도 현재 인, 인, 인테리어 시설 공사 중이었습니다. 공사 중인 호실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임대 계약이 막 갓 진행돼 가지고 갓 공실인 거예요. 즉 현실적으로 백 개 중에 일 층 백 개 중에 공실이 하나도 없다는 걸 확인을 했었고요. 이 층 같은 경우는 병원, 학원으로 꽉 차 있으면서 심지어 약국도 이 층에 들어가 있는 아주 되게 특이한 내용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아, 여기가 중심 상권으로 잘 갖춰져 있구나. 업종도 뭐 롯데리아, 메가커피, 뭐 뚜썸, 투썸 플레이스, 그 다음에 올리브영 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중심 상업지에만 들어간 업종들도 갖춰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 보면서 아, 얘가 중심 상가가 맞구나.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저는 현장 가서 제가 이제 좀 우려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상가가 내부 상가, 약간 이 안에는 내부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상가들로 밖에서 늘어나지 않는 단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여기는 현장을 돌아보면 삼천사백 세대의 배후 세대들이 대부분 안쪽으로만 다니게끔 돼 있어요. 대로로는 사람이 안 다니고 안쪽으로 좀 어느 정도 사람들도 다니고 있고, 그리고 마트부터 우리 프랜차이즈 업종들이 내부에 있는 걸 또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정도 물건 괜찮구나. 또 물건 앞에 사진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상이나 사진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광장 같은 게 형성되어 있는 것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 현장 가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업종, 공시설대, 현황판 이런 걸 보시면서 아, 이게 적절한지 안 한지 확인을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 이제 제가 들어가는 건 제가 이제 영상으로도 현장 부동산 실제 사전에 조사하고 이 부동산에 들어가서 기존 이제 물건들, 단지 내 상가들 비교를 좀 해봤는데, 이제 거기 부동산에 들어가면 꼭 그런 걸 물어보세요. 공실 상가는 왜 공실이 있는지, 그리고 인터넷 어떤 업종이 들어오는지, 현재 여기는 얼마 정도의 평균 임대료가 맞춰지고 있는지를 보면서 내가 투자하려고자 하는 물건이 임대료가 과도하게 현재 높게 반영되어 있는 건 아닌지를 계산을 해봐야 돼요. 현재 수익은 좋지만 만약에 과도한 임대료로서 책정이 된 걸 한다면 추후에 임대료가 낮아질 위험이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그것도 역시 현재 처음에 입주한 부동산 중개사무소가 지금까지 임대료 변동 한 번도 없이 그대로 가고 왔다는 걸 확인을 했고, 평당가로 보더라도 주변 상가 대비 좀 낮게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낮은 임대료가 적정한지 안 한지를 주변 상가와 비교를 해볼 수도 있죠. 이런 게 바로 부동산 현장 들어가서 여쭤봐야 될 상황이고요. 그래서 현장 조사 가서 중개사무소 확인해야 될 거 다섯 가지를 정리했는데요. 매물이 적정 가격이냐, 시장 임대 시세가 적정하는지 확인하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주변 개발 계획 및 구체적 시점 같은 거, 언제 들어설지 이런 걸 확인해야 되고, 이 상가도 바로 앞에 큰 빈 땅이 있어요. 거기가 이제 중심 상업지에 블루코어시티라는 뭐 개발 계획부터 해서 다양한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시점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공실상가가 왜 공실인지 임대 진행 상황 확인 한번 해봐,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통상 상가는 공개되지 않은 매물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오늘 소개한 물건은 여기에 공개되지 않은 매물이에요. 그래서 그런 게 공개가 안 된 매물들이 왜 공개가 안 됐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실상가가 있을 경우에는 공실의 이유와 그 상가 임대료가 현재 얼마에 나와 있는지도 상세히 살펴보는 게 중개사무소 가서 확인할 내용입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상가 투자 전에 손품, 발품 파는 절차를 정리해 주세요.
네, 일단 앞에서 내용하는 걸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첫 번째, 상가 투자지역을 선정했다면 투자 가망 물건 조사를 위해서 네이버나 인터넷 조사를 좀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매물 확인할 때는 인터넷 지도, road view 같은 게 요즘 너무 잘 돼 있어요. 사실은 현장에 안 가보더라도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확인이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매물의 위치, 배후세대 등 조사를 해야 되고요. 세 번째는 손품으로도 중요한 시세라든가 개발 이슈 등은 육십 퍼센트 이상 내용은 집에서도 정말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전에 이런 조사를 먼저 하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확인이 되면 이제 현장을 나가는 거예요. 현장을 나가게 되면 반드시 실매물을 눈으로 확인을 하시고, 물건의 형태, 그리고 상가 같은 경우는 또 중요한 게 노출도예요. 노출도, 그 다음에 앞에 사람들이 머물 수 있는 시설 같은 게 있는지. 오늘 바로 조사한 물건이 앞에 광장같이 되게 넓게 어, 노출도나 그 다음에 형태가 좀 잘 갖춰져 있고, 오늘 물건도 역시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있어서 특히 코너에 유리벽으로 쑥 쭉 둘러싸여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 되게 좋은 시설들이거든요. 상가 입장에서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근 공인중개사무소 방문해가지고 개발계획, 유동인구 확장 및 상권 확장 가능성, 그리고 현재 임대료 및 그리고 공실상가에 대해서 공실 이유 등도 반드시 파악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절차로서 하나씩 상가를 보신다 한다면은 뭐 많은 분들이 상가가 위험하다, 또 상가 투자가 어렵다 얘기를 하지만 이런 절차만 지키시더라도 최소한 손해는 좀 보지 않는 투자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